안녕하세요. 오늘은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통곡물입니다. 통곡물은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에도 좋답니다. 건강한 식단에 통곡물을 포함시키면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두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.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간식으로 견과류를 선택하면 당뇨 예방에 효과적이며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요. 매일 조금씩 섭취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녹색 채소입니다. 시금치, 브로콜리 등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당뇨 예방에 효과적이에요. 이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